혜미 안녕. 나 유진이야. 어머, 벌써 가을이 오고 있네. 파란 하늘에 노란 들국화가 길가에 피어 있구나. 화사한 들국화 같은 너의 모습이 보고 자꾸나. 언젠가 네가 하던 모습들이 생각나네. 뭐냐고 묻고 싶지. 어, 그때는 네가 별나게 너무 잘한다고 생각하니 얄미웠단다. 내가 어느새 너를 닮아가고 싶은 생각이 드네. 우리 언젠가 만나는 그날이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 지금 지리산의 맑은 정기가 흐르고 있단다. 가을이잖아. 황혼에 접어든 우리에게는 꼭 필요한 에너지가 되지를 않겠니? 시간 나면 놀러 오너라. 얼굴 한번 보자. 안녕.